내 차는 그냥 언덕배기에서 쭉쭉쭉 올라가던데.
사장님, 이거 동영상은 왜 레이는 동영상이 몇 개 없어요?
아, 있어요. 아니, 아니, 올려야 되는데요.
가솔린도 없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니, 뭐, 효과를 보려고 하는데 지금 가솔린인데 엘피지 레이밖에 안 올라 있더라고요.
아, 가솔린도 우리 많이 했는데, 특히 또 이런 건 있어요. 장착하시고 시승 굳이 안 하시려는 분들이 계셔.
아, 굳이?
네.
아, 또 난 시승 꼭 할 건데.
왜냐면 동영상을 딱 믿고 와버리거든. 이따 한번 시승 한번 제대로 한번 해주세요.
네.
예. <laughs> 음, 이따가 한번 딱 제대로 아시겠네, 그럼. 운행해보시면 제대로 아시겠네.
그 정도예요? 아, 이게 사람이 동영상에서 보니까 감, 아무리 감탄스러워도 입으로 나오긴 힘들거든요.
그럼요. 음. 음. 그럼, 그럼요. <laughs>
아, 좋네. 좀 이렇게 속마음으로 생각하지.
음. 제가,
얼마, 얼마나 좋으면은 입으로까지 감탄 나올까.
제가 장담하는데요. 똑같이 그런 반응 나오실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내 차도, 아, 잘 나가고 있는, 제가 진짜 연비 관련돼서 튜닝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아, 예.
휠도, 휠도 한, 한 인치 낮춰버렸고, 정규 규범에는 십사 인치가 끝인데, 십삼 인치로 낮췄거든요.
예. 예. 일부러 연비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 테이프 같은 거 은색 붙어 있잖아요.
어, 예.
이것도 알루미늄 테이프라고 해서 뭐 공기저항 억제한다 하고 전기 튜닝하고 했는데 또 못 느끼겠어.
그것도, 네, 맞아요. 저도. 음.
<laughs>
오늘, 오늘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이거 몇 년식이죠?
십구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 얼마 안 됐네. 틀리기는 할까요? <laughs> 그만큼 지금까지 차에 투자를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오늘 여기서 정집을 찍으셔야죠.
예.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요?
예. 지금 느끼시면서 운전하시는 거죠?
예.
살짝.
여기서 우회전 하시고. 저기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여기서요?
네.
예. 얼마나 달라졌을까?
<laughs> 지금 여기까지 오는 동안은 뭐 하나도 안 느껴지신가요?
아니, 느껴졌는데, 그 우선 저걸 예전에 껴놨잖아요.
네. 네.
껴놨어가지고
음.
이게 아까 방지턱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 느낌, 예. <laughs> 그 느낌의 학습인지 아니면 이 제품이 나은지를 아직, 예.
예, 예, 다 소개해봐야겠다.
어디서 오셨죠?
경기 이천이요.
이천.
예.
여기서 몇 킬로나 걸리죠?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요.
삼십 킬로미터 정도면 딱 가실 때 그 정도면 좀 약간의 학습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다른 차는 동영상 보니까 학습 안 해도 <laughs> 느끼, 예, 아까 방지턱이 많아서.
음. 아, 바로 나오죠. 그런, 그런 것들은 바로 나오는데, 이제 연비나 이런 것들 학습은 좀 더 시간이 걸립니다.
음.
일반 반응은 바로 나오죠. 들어가는 공기의 양이 다른데 바로 달라야지. 이게 뭐 하루 있다 이틀 있다 나오면 말이 되나요? 안 되죠.
<laughs> 그렇죠.
예. 저 고가로 딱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갖고 운행해 보신 만큼 그리 해보십시오. 저는 뭐 고가만 올라가도 나올 거라 생각은 드는데, 반응이 하나만 나오면 나머지 다, 다 나옵니다.
알피엠이 좀 안정적이다.
그렇죠.
아, 이게 속도가 빨리 붙는데? 잠깐만. <laughs> 아, 동영상이랑 똑같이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오. 지금 알피엠이랑 속도 검사하고 있는데.
네, 알피엠 많이 안 써요. 그 전보다는 훨씬 좋겠습니다.
예. 아, 이게 악셀링이 살짝 무거워졌어.
네.
좀, 근데 좀만 밟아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발에, 발만 대고 있어도 차가 나가요. 밀고.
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동상 같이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름다워 그렇게. <laughs> 이 반응이 나오면 다 나온 겁니다.
직진, 직진이에요? 계속?
마음대로 하십시오. 유턴 하셔도 되고 직진 하셔도 되고요. 본인이 더 운행해보고 싶으면 더 하셔도 되고요.
아, 어차피 돈 주고 제가 또 계속 운전할 텐데.
어, 어. 지금 이 반응이 나오시면 다 나오신 거예요. 나머지는 운행하시면서 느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데 많잖아요. 에코 튜닝도 있고 뭐 아스티스 뭐 어쩌고 저쩌고도 있고 여기 모비우스 터보 이렇게 있는데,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 세 개 중에서 우선은 건성건성 대충 설치해주고 여기는 우선 확실히 설치해주잖아요.
예. 예.
아스티즈는 하나 말만 해. 확실히 좀 틀리긴 하다.
좀이 아닐걸요. 더 운행해보시면. <laughs> 절대 좀이 아닐 겁니다.
예. 아, 근데 사장님 목소리가 엄청 젊으신 분 목소리였는데
네. 제 개인적으로, 예. 저 나이 쉬운 셋이에요.
연세가 살짝 있으셨구나. 예. 목소리는 한 삼십 대예요, 삼십 대.
아, 그러던가요?
예.
<laughs> 착각 현상 많이 일어나구나. 엑셀에서 한번 떼보시겠어요? 뒷땡김이 나온다. 그만 봐보세요.
아, 이게 뒷땡김은 저거 꼈을 때도 없었어.
응, 응. 아, 그랬어요?
예.
음,
근데 이제 밟았을 때 느낌이 어떠냐 이게 문제였는데, 저거는 뒷당김이 없는데 밟아도 안 나가.
음, 음, 네, 네.
똑같아. 어, 괜찮네.
음, 지금 엑셀 뛰신 거죠? 그렇죠?
예, 안 밟았어요.
예. 속도가 바로 떨어지지 않아요.
내리막길.
계속 밀고 갑니다. 저희 제품의 장점이 그거예요.
오, 여기 좌회전 하면 되죠?
아니, 한 번 더 저 언덕길에서.
한 번 더 가서.
예, 다음, 여기 말고 다음, 다음에서 좌회전입니다.
음.
어떻습니까? 우리 유튜브 믿을만 한가요?
아, 이게 확실하게 저쪽에 있는 것보다
음, 음. 여기서 좌회전.
유튜브가 살짝 믿음이 가더라고.
예. 진짜 이게 레이도 이제 앞으로 운전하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 더.
예, 아.
음. 그 장착하신 분들이 나중에 전화 와갖고 진짜 답답하다, 답답했던 게 다 해결이 됐대요. 근데 그렇게 하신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오늘 와이프한테 자, 자동차가 한쪽으로 계속 쏠린다고 하면서 기아 모터 오토쇼 <laughs> 오토큐 온다고.
음.
아, 한쪽으로 쏠리긴 해요.
아, 아, 음, 음.
확실하게 이게 한쪽으로 쏠리긴 하는데 그건 이제 선으로 적응해가지고 괜찮은데 어떻게 와도 안 고쳐주더라고.
그걸 어떻게 잡으셨어요?
예, 그냥 한 손, 한 손으로 이쪽으로 좀 더 틀고 틀고 가죠.
아, 잡고 있어요? 아, 음,
그래야 직진하니까. 예, 핸들은 이렇게 정중앙인데 차는 이쪽으로 계속 가거든요.
음, 음.
왜 그 샵에서 못 잡을까요? 센터에서?
그니까요. 어쩔 수 없죠. 오만이나 타는데. 이게.
불편할 텐데, 그럼. 어깨도 아프고.
음.
설마 그것까지 잡히진 않겠죠? 저희 제품 달았다고 그래서. <laughs> 이상하게 차에서 차가 약간의 이상 신호 온 것들이 있어요.
아.
뭐 그런 것도 잡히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농담이면서 한번 던져본 거예요.
아. 완전, 완전 그냥, 음. 농담으로.
<laughs>
괜찮네.
그러니까 차를 이런 제품들을 장착했을 때 그 장착하시는 소비자가 바로바로 느껴야지, 체감을 해야지 그게 효과 성능이 있는 거예요.
예, 예.
나중에 뭐 일주일 타보세요, 뭐 십 일 타보세요, 한 달 타보세요, 그때 괜찮아진다고 그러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타자마자 뭐, 느껴야지.
음, 음, 그렇죠. 음.
이,
대신에 연비만큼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학습할 시간도 필요하고 또 본인이 스스로 연비 문제도 좀 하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도 연비 문제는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나머지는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예. 예. 그죠. 그러니까요. 요거 설치했을 때도 저도 학습은 알거든요.
음. 네.
자동차 학습은 해야 된다.
네.
근데 학습을 한, 지금 한 일 년 넘게 했는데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학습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음. 학습을 일 년이면 충분한데요, 학습하는 시간은. <laughs>
아, 이게 레이가 밟아도 다른 차들이랑 따라가, 따라가기가 힘들거든요, 시내에서.
음. 지금은 안 그럴 겁니다. 이제 팍팍 차가 나가지고 막 추월도 가능하시고 막 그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좀만 밟아도 막 나가네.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그런 반응들이 제깍제깍 와요. 빨리빨리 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바울 언덕길이 있어요. 그런 것도 알피엠을 많이 쓰지 마십시오. 밑에서 천천히 처음에서 올라가면요, 충분히 다 차가 올라갑니다. 다 따라갑니다.
음, 저는 이 생각까지 해서 했어요.
네.
이게 차를 좀 타다가
음.
가만히 잠시 세워두고 다시 가도 차가 그 달리, 달려가지고 열받아가지고 더 잘 나가잖아요.
네. 네.
갖고 아, 이걸 꼈을 때 사람들이 여기 장착하러 오면서 차를 열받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차가 더 잘 나가진 게 아닌가 했는데, 어.
음. 자, 그러면 제가 이, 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차를 장기간 운행하면 본네트를 만지면 뜨거워요. 그죠?
네.
다음에 본네트를 한번 만져보십시오. 안 뜨겁습니다.
아, 열을 안 받는다.
예, 그렇죠. 얘 절대 그렇게 안 받아요. 뜨겁게. 한번 비교해 보세요.